안녕하세요. 연천의 하나중기입니다. 자, 오늘은 일을 안 합니다. 오늘은. 근데 왜 영상을 틀었냐면, 자, 오늘 하늘 보세요. 하늘이 이렇게 시커매요. 오늘 이쪽에 9시부터 비가 많이 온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오늘 뭘 할 거냐면, 타이어를 보시면 이 뒷타이어인데 타이어가 지금 야마가 좋죠. 이게 500원짜리가 동전이 있으면 한번 집어넣었을 건데 한 마디 하나 정도는 있네요. 그래서 이거를 타이어를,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몇 피냐, 어딨지? 14피인가? 어디가 있어 이거? 어디가 있냐? 14피라고. 이게 타이어가 오래되다 보니까 지워졌나 본데요. 이게 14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아무튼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타이어를 앞쪽으로 밀 거예요. 앞쪽에는 지금 타이어가 많이 닳았어요. 자, 보시면 많이 닳았죠? 그래서 저 뒷타이어를 앞쪽으로 밀고 뒤에를 타이어를 새 걸 달 거예요. 두산에서 타이어가 좋은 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오늘 주문은 며칠 전에 했고 그걸 오늘 갈 거예요. 비가 오는 김에 오늘 작업이 안 돼서 오후에는 뭐 35mm가 온다 그래가지고 작업이 안 돼서 오늘 타이어 가는 영상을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동 걸고, 타이어를 가지려고 하려면 저 집게를 갈아야 돼요. 집게를 빨리 갈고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타이어를 바가지에다가 싣고 갑니다.
빵꾸똥꾸야.
타이어집으로. 자, 비가 결국은 내리네요. 자, 이렇게 가서 타이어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야마가 이게 이따가 자세히 영상을 찍어보겠지만 그 야마가, 타이어 야마가 한 겹이 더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한 0.5mm 정도가 더 나와 있는 것 같아요. 한 겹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껴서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 겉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많이 좋아 보여요. 그리고 이게 18P인 걸로 알기 때문에 아무래도 빵꾸가 좀 덜 나겠죠. 자, 이제 운반하고서 타이어 가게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타이어 가게 다 왔습니다. 타이어 가게 다 와서 타이어를 내리고 있습니다.
내 바가지도 4개 충분히 돼. 내 바가지도 뭐라는 거지? 내 바가지도 4개 충분히 갖고 온다고.
저게, 저게 꽉 끼겠네. 그죠? 이게 형님 여유가 이만큼이 더 있는 것 같아, 그죠?
그 턱이 상당히 단단한 그 재질 같아.
그죠?
이게 아무리 써도 이 턱만큼은 안 달아.
네.
이게 두산도.
그쵸. 그쵸.
비 오고 오늘 좀 시간이 안 돼. 이렇게 차를 위해서 정비도 하고 그러는 시간인데 좀 배터리 사장님이 좀 협조를 해주셔야지 그래. 라고 안 그렇습니까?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더, 엄마, mommy, 난 마마보이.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해 좀, 난 노래 부르잖아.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접었다 폈다 쥐락펴락 장난하냐. 바보 같은 날 눈물이 콧물이 침이 섞여서 줄줄줄.
이쪽 바퀴는 다 됐습니다. 이쪽에. 자, 오늘도 타이어를 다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네 짝을 다 이렇게 마무리를 깔끔하게 두산으로 바꿨습니다. 타이어였던 거를 앞으로 앞 타이어로 옮기고 뒤에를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또 이거 타이어를 이제 작업을 하면서 노링이나 이런 거를 확인해 보고 또 좋다고 이제 뭐 기존에 많이 주위에 선배님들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바꾼 거거든요. 하여튼 잘 바꾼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타이어를 다 갈고 이렇게 현장에 왔습니다. 현장에 왔고요. 여기 보이시면 주부 보이죠? 주부는 챙겼어요. 앞 타이어에서 뺀 거, 그건 깨끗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다시 뺐습니다. 그래서 주부 2개, 오비 2개를 빼서 가져왔어요. 그건 또 다시 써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또 살려면 또 돈이기 때문에 빼놨고요. 오늘 비용이 그 타이어 값은 하나에 25만원씩 해서 4짝이고요. 그 다음에 교체 비용이 개당 빵꾸비가 25,000원이에요. 그래서 교체 비용 개당 25,000원씩 들어갔고 4개 해가지고 10만원 들어갔고요. 또 빼놓은 그 폐타이어 못 쓰는 거, 그 폐타이어를 또 처리를 해야 되는 비용이 또 들어가나 봐요. 발생하나 봐요. 그전에는 그 비용이 없었는데 또 그 비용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개당 또 그 폐타이어 처리 비용도 개당 5,000원씩 해서 2만원 해가지고 그 타이어 교체비하고 폐타이어 처리비하고 12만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자, 또 이렇게 현장에 와서 오늘 비가 와서 마침 비가 와가지고 타이어를 계획대로 잘 갈았습니다. 또 이제 또 열심히 또 일을 해봐야 되겠죠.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저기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퇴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